어, 바람이 날린다.
꼰대.
보길도 마지막 날입니다. 보길도 마지막 날. 뚱뚱해 보여요? 자, 세팅할게요. 어, 밑밥은 크릴 두 개에다가 메기랑 집어제 이렇게 섞었거든요. 미끼는 홍거시, 청거시, 오징어 세 가지입니다. 어제 던져놓은 통발 꺼낼게요. 뭐가 있을까 통발에. 아, 바람이 오늘도 심하다. 아직까지는 뭐 치... 어, 어, 뭐야, 뭐야. 으아! 자, 빠르게 세팅할게요. 물때는 어제가 만조가 열한 시였죠? 오늘 열두 시 정도 되겠네요. 아, 통발부터 꺼내야 된다. 통발. 깜빡하고 있었다. 한번 봐볼게요. 통발 여기 밑에 있는데, 와, 가라앉았다.
나오는 중이니 잡아다.
우와.
자빠졌네.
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 요즘 날씨 진짜 뭘 할 수가 없다. 통발 꺼내왔어요. 통발 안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? 누가 고기 가져간 거 아니야? 밑밥 던져놓고 미끼 갈고 그 다음에 이제 캐스팅 할게요, 여러분. 그냥 카고를 하려다가 그냥 앞쪽에 밑밥 뿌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바람 좀 죽어라, 진짜. 아, 미치겠네. 자, 캐스팅. 자, 케미 좀 달게요. 와, 잠깐만. 예보에는 지금 어제보다 안 심한 걸로 돼 있는데 돌건네, 돌건네. 들어가 있으세요. 그래, 이 방법밖에 없다. 저 밖에 있어요. 여러분들 안에 있고. 와, 오늘도 바람 엄청 심하다. 진짜 미치겠다. 돌 박아놓고 무게추 두 개나 해놨어요. 이제 쓰러지지 않을 거야. 집어를 좀 할까요, 여러분? 좀만 뿌릴게요. 던질게요. 전방 수류탄! 한 번 더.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나올 거야, 오늘도. 아이, 무조건 나올 거야. 모기약 좀 바를게, 모기약. 모기약 떡칠. 네, 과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정도 발라야 돼. 내가 온몸에 다 떡칠해놨어, 지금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어, 뭐야? 아, 깜짝이야. 언제 잡혔어? <laughs> 장어 있었어. 장어. 아까 잡혔나 본데 꼬아놓은 거 보니까? 어제는 장어 한 마리 안 나오더니 신기하다. 이게 뭐야? 왜 다 꼬아놨어? 이씨. 아, 물려 그래. 자, 홍거시랑 청개비랑 다를게요. 호이! 바람 너무 심하다. 아, 요즘 날씨는 진짜 뭐 어떻게 막 가늠을 못하겠어. 과연 나에게 대물 운이 올 것인지. 장어가 나오면 미터급. 저 박카스급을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. 나 희한하게 그렇게 큰 게 안 나오더라고, 장어는. 아, 어제처럼 소리가 빡 꺾여야 되는데. 전방수류탄! 고기를 불러와라. 한 번 더. 빡! 한 번 더. 전방수류탄! 와, 바람 너무 세니까 라인이 그냥 다 흘러버리네. 안 되겠다. 올 홍거시로 간다. 아, 물살은 딱 대물이 나올 물살인데. 미끼 가겠습니다. 얘도 회수해서 밑밥.
세 시간 안에 쇼부 본다. Angler 이런 것 따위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. 바람은 이겨내는 것. 원래 사리물 때에는 뭐 아니면 도라고 대물 한 마리 걸어내겠습니다. Big one. 박수 한 번씩 주시죠. 됐어요. 뭐 angler 당연한 거죠.
까볼까?
와, 뭐 잡았다! 잡았다! 야, 크다, 크다, 크다! 야, 크다, 크다! 잠깐만! 어, 빠졌어, 빠졌어! 야, 뭐야, 뭐야! 아, 뭐야! 묵직해가지고, 와, 잡았다 이랬는데 툭 빠지는 그 느낌. 뭔가 무거운 게 뚝 빠지는 느낌 들었어. 전방수류탄 갑니다. 전방수류탄! 전방수류탄! 그놈을 다시 잡겠습니다. 방금 대물 한 마리 놓쳐가지고 지금 어, 이를 갈고 있습니다. 분명 한 마리 나올 거야. 기다려보세요. 바람아 제발 죽어라. 대박 아니면 쪽박. 오늘은 뭘까요? 여러분은 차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. 차 안에. 이렇게 지금 차 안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. 제 차 아니에요, 여러분들은. 기분 탓인가? 바람 좀 죽은 느낌인데? 빡빡빡빡. 전방수류탄! 전방수류탄! 자, 하나 더 캐스팅! 보길도는 정말 다시 와서 낚시하면서 방송을 해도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이번에 한 사 일 동안, 오늘 사 일째죠? 사 일 동안 있으면서 민어를 또 안겨줬잖아요. 밑밥 투하! 밑밥 다 투하했어요. 오, 이 번 입질! 이 번 입질, 입질! 이 번! 이 번 입질!
가자!
잡았다! 와, 겁나 무겁다! 야, 잡았다! 잡았다, 잡았다! 야, 뭐야! 야, 끌고 들어간다, 얘 뭐야! 와! 야! 와, 나 이렇게 큰 장어 처음 잡아봐! 야! 장어 좋다고! 와! 야, 나 장어 이렇게 큰 거 처음 잡아봐! 와! 와, 나 이거 장어 큰 거 처음! 겁나 크다!
빵이 얼마나 하냐면은, 잠깐만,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와, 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돼? 와, 봐봐, 내가 말했잖아, 여러분. 이 살림을 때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. 와, 나오면 무조건 크구나. 와, 미쳤다. 와, 잠깐만, 두레박에 넣어서 보여드릴게요. 와, 두레박이 꼈어. 두레박 꼈어. 어떡해? <laughs> 꼈어. <laughs> 생수병이랑 비교하면 되겠다. 생수병. 아! 아! 아, 진짜 무서워. 어. 아! 예, 이렇게 이렇게. 빵 봐봐, 빵. 와! 와! 와, 힘 겁나 세. 와, 우와, 겁나 커. 와, 아, 무서워. 쟤는 입이 이만해. 이만해서 내 손에 이렇게 물려고 그래, 잡으면. 맞다, 장어 손질 도마. 까먹고 있었다. 요거 이렇게 딱 누르면 여기 대가리 꽂고 이렇게 하는 거. 이야, 오늘 장어 뚝배기? 와! 으아! 어, 얼굴하고, 얼굴 한 요 정도는 가려져요. 아, 심해했어. 엄청 두꺼워. 예. 손질 다 했어요. <laughs> 안 들어가. 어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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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와, 근데 바람이 더 심해졌어. 아, 죽겠다, 진짜. 와. 지금 겨우 배 뜨고 지금 이제 탈출합니다. 여러분, 육지. 육지에서 뵐게요. 육지에서 뵐게요. 안녕. 겨우, 지금 겨우 탈출했어요. 보기도에서. 자, 이따 봐요. 유튜브 친구들.